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학교를 안 갔어! 학교를 안 갔어!
멋있다.
맛있었어요?
어머, 그 비주얼이 좀 그렇다, 야.
왜 맛만 좋구나.
약간. 음.
음, 소금빵 먹어봐도 돼?
응.
아, 내가 또 소금빵 약간 못 지나치는 병 뭔지 알아?
응. 우리 엄마가 그 병- 병이 있어. Oh no. No.
뭔가 F급 한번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뭔 말해. 따뜻하면 더 맛있을 듯.
아니, 지금 뭐 발라 먹거나.
음. 음, 나쁘지 않은데?
음, 맛있어.
응.
음, 음, 맛있네?
놓지 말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나 확대가 안 돼. 나 여섯 살밖에 안 돼, 나도.
가지마. 퇴근길이다, 퇴근길. 언니!
야, 지금 존나 퇴근길 같다.
우리 지금 차주영 붕 된다거든.
잘 가, 이러고.
언니 오늘 공연 너무 맛있었어요.
어, 그래, 그래, 잘 봤지?
이렇게 보니까 그냥 김치볶음 같네. 곱창, 야채 곱창인데.
피넛이 얼,
어, 까작까작하니 맛있어.
양씨는 얼먹이야.
얼먹이야?
그냥 나는 항상 몇 개 사잖아? 반은 그냥 먹고 반은 얼려 먹어.
아.
두 개 다 사기에는 약간 재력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개 비싸. 이만한데 삼천 원 얼마.
솔직히 한 칠백 원 받으면 어 인정.
그러네. 나 맨날 공짜로 먹어가지고.
좋겠다. 권력.
내가 한 시간에 만 원 받는데 퇴근할 때 이만 원치를 들고 가서.
개꿀. <laughs>
두바이 초코도 만들어 달라 해. <laughs>
아, 할로를 왜 안 부르는 거니? 부르셈 좀.
대학 축제 가는 데 있던데.
진짜?
어, 그냥 봤어. 그래서 어, 옌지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러고 생각했어.
맞아.
이제 드디어 라이팅 성공.
아, 닥쳐! 나 그 노래 좋아하거든.
아, 나 그거 라이브 들었을 때 진짜 울 뻔했어.
<laughs> 독하잖아.
와, 아, 진짜 막, 어, 막 감정이 막.
어디, 어디서 들었는데?
엑기즈 뭐라 진짜.
왜?
애기들 보러 갔을 때 왜?
칼로러시를 봐?
그 부산 어썸 스테이지가 같이 하는
아.
음.
거였어.
아니, 나 안 취했나봐. 안 취했나봐. 아, 현타가 너무 와.
야, 야, 저지하고 오자. 가자.
동방 일 등 도착. 아, 배고파.
이걸로 현재 구성 랭킹 해가지고 써줘.
이거 지워지는 거 맞?
지워줘, 지워줘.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그 매직이다.
그니까.
하나
구독 하고 셀리 받아가세요. 부채 받아가시겠어요?
이거 하나
감사합니다. 버리지 마세요. 머리가 끝까지 쫓아갑니다. <laughs> 이러고 이제 학교가 한, 한동안 학교 안 나오니까.
어. 이따가.
구독 측정하고 스텔리 받아가세요. 유튜브 구독하고 고자욱 사인볼 받아가세요.
가야지. 구속왕 측정하고 스탠리 받아가세요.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러고 지나갈 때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외국인 가능? 외국, 외국어 가능?
Hi.
Do you like baseball?
아니,
어, 구자욱이다. 어. 야! 너 하고 가.
뭐라고?
어, 구속왕 측정하고 가.
무서워?
너 구속 측정하고 가.
대형 어, 나 할래 할래 할래.
기, 기, 야, 너라면 할 수 있어. 축제 이 일차.
누구신데 저희 찍으시는 거예요? 누구, 누구세요? 어, 개구리다.
이걸로 송정문 추면 개웃겨. 여기는 저희 부스고요. 이렇게 구속왕 측정을 합니다. 오늘은 아이피티도 붙였습니다. 짱 덥다. 아, 손님 오신다. 저기 봐요.
데이터, 데이터 때문에.
밥 먹기.
앞으로 나가면서
오.
좀 얼마 나오는데?
사십이 평균이긴 해.
아, 그래? 진짜 세게 해봐.
오십 던지면 잘 던지는 거지.
어떻게 해야 세게 던지죠? 여기에 아, 꽉 잡아요?
이거를 꽉 잡아요. 꽉 잡고 밑으로 보고.
사십사. <laughs> 봐봐, 내, 내 뺏기 할게.
배터리 나갔나봐.
야구 선수한테 야구 배워보실 분!
야, 진짜 다르다.
야구 선수한테 야구 배워보실 분!
모르겠어. 내가
자, 짠. 이렇게 하니까 진짜 야빠 같긴 하다. 닭발 시킬 걸 그랬나?
저녁에 와서 또 시키면 돼.
그래.
오늘은 축제 이 일차고요.
맞아요. 그 뭐라는데.
잔나비 볼 거고요.
맞아요.
윤하도 볼 거고요.
맞아요. 누구? 폴킴? 폴킴이 먼저 와?
어, 폴킴, 윤하, 잔나비. 배고프다 좀.
나 그래서 계속 먹고 있잖아. <laughs>
어제 그거 할라 했는데 애들이랑.
What? What?
지나가는 사람 중에 자기 스타일 뭐예요 마시다.
아, 어, 하자! 오늘도.
아 근데 우리 너무 안 취하는 술이야. 그건 약간 취하는 술이 있어야지.
그렇긴 해. 그렇긴 해. 그렇긴 해. 그래야 재밌긴 해.
근데 어 애기다. 와 예뻐. 니 불닭 아나?
<laughs> 니 불닭 문지 하나.
<laughs> 니 불닭 아니? 니 불닭 무바니?
무 맞나?
무바니?
맛있겠, 맛있겠죠? 우리가 삐끼 좀 해줄까?
지금 안 오세요.
우와, 개 맛있다. 이런 거 좀 해줄까?
여기서 야 그러면 개 크게 돼. 여기 내부에서 약간 천막 때문에 잘 갇혀서 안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우와
똥 싸라. <laughs>
졸라 무서워. 강아지 같아.
이거 떼서 아이패치 뗄까?
근데 때도 괜찮을 것 같아.
나름 중안부 축소 효과인데 이거.
어 얼굴 좀 짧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에헷. 어, 매워.
아짠. 어 맵다.
잘한다, 저 친구들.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laughs> 일로 오실게요. 아 일로 오실게요.
나도 배워야겠다.
우회전 우회전으로 꺾으실게요.
영대 그룹 사운드 장난이네.
반갑습니다, 영남대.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영남대 소리 질러! Everybody sing! Yeah! 나라면 더 크게 할 것 같아요. Yeah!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러? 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아? 사랑하긴 했었나요? 상처받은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Love you, love you, love again, love again with you. Baby, I need you. 어른이 된 너는 내게 세상이란 걸 어릴 적 그리던 꿈속 척해터구나. 그 속에서 나는 다시 영웅이 되어 성공한다 작정명서. 영남대 everybody sing it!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또다시 찾아오는 그대를 위해서 남겨두겠어. 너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들만의 비밀을 새겨요. 이곳에서 만나요.
뒤쪽으로 보내봐. 뒤쪽으로.
나온다. 아, 내가 나온다. 내가 나온다. Get away! Get away! 정들!
감사합니다. 잔나비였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어, 대구에서 콘서트를 합니다. 어, 내일 모레 티켓팅을 해요. 보시고 재밌었다 싶으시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남대! 부자에서 은하세 What's going on? 여러분들 잘해. We say We say What's going on? 박수! And I say 춤춰! 자, 그 뒤에도 즐거워요? 즐거웠어요? 안녕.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나 음악쯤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뻘겋게 남을 거야. 어, 기다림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잘 놀았다. 나 앞머리가 폭삭 젖었어, 나 이거. 근데 이 인원이면 막차를 탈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나는 내일 아침에 출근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재밌었죠?
마무리 누구냐 오늘?
여기는 영남대 야구부 불펜입니다.
저 오늘 마무리합니다.
가위바위보. 안돼 안돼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기에서 던져. 아, 안 알려주지. 아, 던져. 아, 피치클럽 피치클럽. 다시.
올.
다시.
어떻게 던지는 거야, 근데?
안 알려줘.
오!
마구마구 아니야? 근데 밥을 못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합니다.
네.
오, 이거 누구 이렇게 잘해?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오, 사.
나이스!
와. 오십오, 오십오, 최고 오십오. 아니야.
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지금 마무리 준비할게.
기본적이다. 오. 육십?
어, 잘한다. 와.
노력하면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닙니다.
우와.
김원장이다. 삼십사? 나 손님 오셨어. 유정이가 사십이고 지민이가 삼십사.
가자.
오, 끝내기다, 끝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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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좋겠어. 학교를 안 갔어. 아니 아니야, 안 간 게 아니야. 실수로 못 갔어. 정말.